고린도전서 1장 26절에서부터 31절 말씀 제가 봉독하도록 하겠습니다. 형제들아, 너희를 부르심을 보라. 육체를 따라 지혜로운 자가 많지 아니하며 능한 자가 많지 아니하며 문벌 좋은 자가 많지 아니하도다. 그러나 하나님께서 세상에 미련한 것들을 택하사 지혜 있는 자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고 세상에 약한 것들을 택하사 강한 것들을 부끄럽게 하려 하시며 하나님께서 세상에 천한 것들과 멸시받는 것들과 없는 것들을 택하사 있는 것들을 폐하려 하시나니 이는 아무 육체도 하나님 앞에서 자랑하지 못하게 하려 하심이라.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우리에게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이 되셨으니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함과 같게 하려 함이라. 아멘. 예수 안에 있으라 라는 제목으로 우리 말씀을 은혜를 받고자 합니다. 오늘 이 앞에 26, 27, 28절 구절을 보면은 하나님께서는 연약한 자, 가난한 자, 불쌍한 자, 이렇게 병든 자 이런 사람들을 택해서 부한 자들, 강한 자들, 있는 자들을 폐하게 한다, 이런 내용이에요. 그래서 우리 기독교인들이 하나님의 생명을 간절하게 요구합니다. 그리고 이 땅에서 하나님, 내가 정말 최고가 되기를 원합니다. 그러면서 우리 많이 기도해요. 그리고 우리 안에서 능력이 나타나기를 원해요. 애들이 공부를 잘 안 하면, 공부를 잘 못하면 목사님한테 데리고 와서 안수를 받게 해요. 왜 안수하게 할까요? 머리 좋아지게 해달라고. 그래서 저는 안수를 할 때마다 저는 스스로 생각합니다. 아, 이 안수에서 머리가 좋아지는 거면 나도 매일 내가 내 머리에다 안수를 갖다 하루 종일 하고 있을 텐데. 그런 생각. 그런데 그들이 믿음이 그렇고 그걸 바라보기 때문에 그냥 안수는 해주고 위로를 합니다. 그거는 덕을 쌓기 위해서 하는 거예요. 덕을 쌓기 위해서. 근데 사실 하나님의 말씀을 우리가 잘 이해를 못하고 있는 부분이 있어요. 우리 예수 믿는 사람들이 하나님으로부터 허락받고 태어난 거잖아요. 이 땅에. 태어나서 우리에게 주신 능력도 하나님은 그 능력을 그릇을 만들어 주신 거예요. 그런데 자꾸 이 그릇을 바꿔달라고 이야기를 합니다. 그러니까 내가 100m를 갖다 18초밖에 못 뛰는 사람인데 내가 100m를 10초 안으로 뛰게 해달라고 자꾸 기도를 하는 거예요. 그러면 하나님께서 역사를 하시고, 물론 이제 기도를 하고 열심히 노력하면 운동한 것만큼 실력이 늘겠죠. 근데 저는 좀 반항적인가 봐요. 반항적이라서 저는 이런 이야기를 많이 해요. 그런 이야기 하시는 목사님들 앞에서. 그럼 만약에 그렇다면 우사인 볼트가 기독교 예수를 믿는지 확인을 해주시고요. 전 세계에서 IQ가 제일 좋은 사람, 공부 제일 잘하는 사람이, 그리고 전 세계에서 제일 부자인 빌 게이츠가 예수를 믿는 사람인지, 하여튼 우리 빌 게이츠까지는 안 가도 우리 삼성그룹이 이재용 회장이 그 예수를 믿는 사람인지 확인을 좀 해줬으면 좋겠다고. LG그룹, 아니 솔직히 이야기하면 우리나라 10대 재벌에 들어가 있는 사람들 중에서 예수를 믿는 사람은 별로 없어요. 최태원 회장만 제가 알기로는 SK 최태원 회장은 그 감옥에 갔을 때 예수를 믿었어요. 그리고 교회를 잘 다녔어요. 그리고 요즘은 안 다니는 거로 제가 알고 있습니다. 요즘은 좀 안 다녀요. 그래서 이제 열심히 자기가 노력했던 건 사실이고 그랬는데 요즘은 좀 교회를 뜸하다라는 소리는 듣습니다. 뭐 그렇지만 그건 확인이 안 된 거니까 모르겠어요. 제가 말씀드리고자 하는 이유는 이겁니다. 하나님께서 가장 강하게 만들고 가장 빠르게 만들고 가장 힘있게 만드는 게 목적이었다면 우사인 볼트가 예수를 믿어야 되고요. 재벌들이 예수를 다 믿어야 돼요. 이 세상에 최고인 사람들은 다 예수를 믿어야 돼요. 왜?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신 분입니다. 그게 맞아야 돼요. 근데 앞뒤가 안 맞아요. 하나님은 전지전능하시다라고 우리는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는 자꾸 하나님에 대해서 오해할 때가 있어요. 여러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이야기하시는 건요, 우리 만들어진 그릇을 바꾸겠다고 이야기하시는 게 아니에요. 우리는 연약한 그릇이에요. 그냥 우리는 불쌍한 그릇이에요. 우리는 없는 그릇이에요. 그런데 우리를 통해서 우리보다 잘난 척하는 사람들이 우리를 막 짓누르고 이러는 사람들이 창피할 수 있도록, 그들이 자랑하지 못하도록 하나님께서 역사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 역사해 주시겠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우리를 그 사람들은 돈을 가지고 우리를 막 핍박하고, 그 사람들은 체력을 가지고 핍박을 하고, 그 사람들은 사회 권세를 위해 가지고 핍박을 하지만 우리 기독교인들은 그들을 이기기 위해서 돈을 많이 버는 게 아니고 권세를 많이 갖는 게 아니고 그들을 위해 보다 체력을 많이 갖는, 그렇게 하기 위해서 예수의 영광을 위해서 내가 체력을 많이 기르는 거, 돈 많이 버는 게 아니고, 우리는 뭐 하기만 하면 예수 안에만 있으면 하나님께서 그들을 무찔러 주시겠다라고 얘기하시는 겁니다. 오늘 이 말씀이 여러분들 안에 정말 살아 있었으면 좋겠어요. 여러분들, 하나님께서는요, 우리에게 요구하는 건 단 하나예요. 너희가 어디 안에 있어라? 예수 안에 있어라. 너희가 스스로 막 엄청난 힘을 길러서 아이디어를 주고 하나님께서 뭐 나에게 손을 움직이면 그림을 뭐 이렇게만 움직여도 그림이 알아서 그려지고 막 이런 능력. 내가 그냥 가만히만 있어도 뭐냐 아이디어가 머리는 안 돌아가는데 손이 막 그림을 그려. 그래서 캐릭터가 막 나와. 이런 능력을 주셨으면 좋겠죠. 그런데 그런 능력은 안 주신다고. 그런데 하나님께서는 뭘 하신다? 그 사람이 가지고 있는 것을 가지고 다른 사람들이 다르게 이야기한다 할지라도 하나님은 그 사람을 세상 많은 사람들보다 뛰어난 사람으로 만들어 주시겠다라는 거예요. 그 방법은 누구에 의해서? 하나님에 의해서. 여러분들 자꾸 우리 사람은요, 내가 슈퍼맨이 되고 싶어요.
내가 원더우먼이 되고 싶어요. 그래서 내가 힘이 세져가지고 세상의 모든 일을 다 해결하려고 하고 있어요. 이 기독교인들이 갖고 있는 축복의 이 관념이거든요. 근데 하나님은 그걸 이야기하시는 게 아니에요. 내가 너희에게 축복을 하는데 그 방법은 단 하나야. 너희가 누구 안에 있어라? 예수 안에 있어라. 예수 안에 있으라는 거예요. 근데 그 예수 안에 있기 위해서 하나님은요, 오늘 본문에 이렇게 이야기하십니다. 30절입니다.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라고 이야기를 해요. 우리가 예수 그리스도를 믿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사람이 되는 거는요, 하나님의 선택입니다. 태초 이전에 하나님께서 우리를 선택하셨어요. 그리고 내가 너희를 선택했기 때문에 내가 너희를 뭐 할 것이다? 내가 너희를 복 줄 것이라는 거예요. 그 복을 주시겠다고 약속하신 것이기 때문에 우리가 누굴 믿는 겁니까? 예수 그리스도를 믿게 돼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우리는 복을 받았기 때문에 예수를 믿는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선택됐기 때문에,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는 복을 받았기 때문에 우리는 예수를 믿을 수 있는 마음이 내 안에 생성된 겁니다. 그래서 예수 그리스도가 우리의 구주라고 이야기를 했을 때 다른 사람들은 웃기고 있네 라고 하는데 우리는 그게 믿어지는 거예요. 어? 믿어지네? 별일이네? 어떻게 이게 믿어질까? 근데 믿어져요. 가면 갈수록 더 믿어져요. 근데 여기에서 요까지는 잘해. 모든 사람들이 요까지는 다 해요. 그런데 요 다음이 문제라니까요. 꼭. 그러고 나서 하나님의 복을 받아야 된다. 너희가 장성한 분량이 돼야 된다라고 하니까 그 다음부터 우리는 뭐 하기를 원해요? 자꾸 독립하기를 원해요. 예수 밖으로 나가기를 원해요. 하나님은요, 원양어선 큰 배에 우리를 태우시고요, 너희가 낚시를 드리우라는 거예요. 그리고 그 안에서 낚시에 드리워진 물고기를 너희가 잡으라는 거예요. 그런데 우리 기독교인들은요, 낚시를 드리우지 않냐고 자꾸 어디로 뛰어들어가요? 물속으로 뛰어들어가요. 그리고 자기가 헤엄쳐가지고 누굴 잡으려고 해요? 물고기를 잡으려고 해요. 가능합니까? 여러분들 사람이 아무리 수영이 빨라도 물고기를 따라잡을 수 있을까요? 못 잡는 거예요. 그러니까 헛꿈만 꾸는 겁니다. 그렇게 하다가 이제 물속에 들어가지고 막 허우적거리고 있으니까 주님이 어떻게 해요? 아이고 이놈아. 그리고 끄집어 와가지고 다시 배 위에 올려놔요. 그럼 배 위에 올려놓으니까 살만하죠? 수영할 때보다 낫죠? 그러니까 할렐루야 감사합니다. 축복입니다. 막 이렇게 해요. 그러고 나서 조금 정신 차리고 나면 뭐 합니까 또? 아, 이거 또 물고기 잡아야 되네? 주님을, 이거 누굴 위해서 잡는 거예요, 물고기? 주님을 위해서 잡는 거예요. 순수합니다. 그 의도는. 굉장히 순수한 거예요. 나는 주님을 위해서 내가 저 물속에 들어가서 주님의 일을 감당하는 거예요. 세상에 있는 영혼들을 내가 구원해야 되겠다라는 거예요. 내가 뛰어들어가서 그들에게 본을 보이겠다라는 거예요. 내가 뛰어들어가서 그들에게 물질을 주겠다라는 거예요.
그런데 그렇게 하는 사람들은 다 실패합니다. 주님은 이야기하시는 거예요. 너희는 힘없고 연약한 자들이야. 그냥 내 안에만 있어. 그러면 내가 너희에게 뭘 주겠다? 복을 주겠다라는 겁니다. 그냥 배 위에서 낚시만 드리고 있어. 그럼 내가 뭐 하겠다? 내가 선택한 자들을 네 낚싯줄에 걸려서 내가 그들을 구원하는 그 일에 너를 사용하겠다라는 거예요. 근데 우리는 자꾸 내가 뛰어들려고 해요. 내가 지혜로우려고 해요. 내가 뭔가를 하려고 해요. 그래서 저도 저번 주에도 말씀드렸잖아요. 예수 믿고 나서 하나님 앞에 간절하게 기도했던 기도 중에 첫 번째 기도가 뭐라고요? 하나님 내게 신유를 주시옵소서. 신유를 주셔서 내가 안수할 때마다 병 낫게. 그리고 또 처음에 예수를 믿고 나서요, 신유가 많이 나타났어요. 병든 자에게 손 얹어주면 다. 그래가지고 야, 나는 정말 하나님의 특별한 종인가 보다라고 생각할 정도였어요. 그런데 이게 어느 정도 지나니까 신유의 능력이 줄어들어요. 왜? 하나님을 많이 이제 체험했으니까 이제 그 정도의 체험이면 충분히 하나님을 믿고 따라갈 수 있다라고 하나님은 보셔요. 그렇기 때문에 더 이상의 능력, 이적이 있기를 원하지 않으세요. 그냥 믿음으로 따라오기를 원하시는 거예요. 표적을 보고 따라오는 게 아니고 표적을 보고 따라가는 건 유대인들의 신앙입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말씀하시는 거예요. 너희가 믿음이 있느냐? 그래, 그러면 너희는 나를 따라오라는 거예요. 주님 안에 거하라는 거예요. 여러분, 주님 안에 거하기 위해서 우리가 갖는 첫 번째 조건이 뭐예요? 나는 죽었고. 물속에 뛰어들어갈 힘이 있으면 안 돼요. 물속에 뛰어들어갈 힘이 있으면 나는 죽은 거예요? 아직 살아있는 거예요? 살아있는 거예요. 아주 팔딱팔딱 뛰는 거예요. 내가 아주 살아가지고 팔딱팔딱팔딱 뛰어. 그래서 나는 힘이 넘쳐. 그러니까 나는 들어갈 수 있는 거예요. 물속에 들어가서 내가 저 사람들을 어떻게 할 수 있다? 저 사람들을 잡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저들을 내가 손에 쥐을 수 있다라고 생각하는 거예요. 눈앞에 물고기가 이렇게 지나가는 게 천천히 지나가니까 내가 뛰어들어가도 분명히 잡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내가 사람들을 설득하면 저 사람들이 예수를 믿을 수 있을 것 같거든요. 여러분, 자꾸 예수를 믿게 하는 것을 설득하려고 하는데, 여러분, 예수를 믿는 건 설득하는 게 아닙니다. 그들에게 하나님의 생명을 전하는 거예요. 당신의 죄를 하나님께서 예수를 통하여 용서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선택한 자는 그게 믿어져요. 그리고 그 믿음대로 그들은 교회로 발걸음을 옮깁니다. 그래서 우리에게 하나님이 요구하시는 건 간단해요. 너희가 죽었느냐? 너희가 죽었느냐? 그래. 그럼 내가 너희 안에 들어가서 살게. 그러니까 우리 안에 주인이 둘이 있는 거예요. 여러분, 어떤 분이 그러더라고요. 아, 우리 안에 주인이 하나만 있대. 그래서 제가 그랬어요. 아니에요, 아니에요. 우리 안에 주인이 둘이에요. 그랬더니 무슨 주인이에요? 나라는 주인. 그리고 그리스도. 둘이 있어요. 그래서 내가 나타나면 망하는 거고 그리스도가 나타나면 흥합니다. 세상 사람들의 주인은 혼자입니다. 자기가 주인이에요. 자기가 신이에요. 자기가 왕이에요. 자기를 위해 살아갑니다. 그렇지만 우리는 그리스도를 위해 살아가는 거예요. 왜? 나는 죽었기 때문에. 그게 우리의 신앙입니다.
우리가 이 땅에서 복을 받는 거. 여러분, 그럼 내가 예수 안에만 있으면 알아서 다 해주시나요? 그렇죠. 뭘 해주시는데요? 오늘 첫 번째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예수 안에서 지혜와. 오늘 이 본문을 이렇게 나옵니다. 30절에 우리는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그리스도 예수 안에 있고, 예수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하나님으로부터 나온 거예요. 하나님으로부터 나와서 뭐예요? 우리에게, 우리 그리스도 안에 우리는 그리스도 안에서 이제 보는 거예요. 뭘 봅니까? 그리스도의 지혜를. 하나님의 지혜를 보는 겁니다. 하나님의 지혜. 하나님의 지혜가 뭐예요? 하나님이 어떤 분인지를 알기 시작하는 거예요. 아, 하나님은 이런 분이. 여러분, 우리가 기본적으로 알잖아요. 경험이고 믿음인지는 아닌지 모르겠지만 하나님은 어떤 분이다? 전지전능하시고 무소부재하시고 모든 걸 다 이루실 수 있는 분이다. 이게 우리의 아버지예요. 그러니까 좋잖아요. 일단 기분은. 뭐 내가 체험을 했든 안 했든 일단 기분은 좋은가, 내 편이 세다라고 하면 좋은 겁니다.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우리는 알아가는 거예요. 누굴 통해서? 예수를 통해서. 근데 하나님에 대해서 알아가고 있습니까? 예수 안에 있다라고 이야기를 하는데 자꾸 우리가 예수 안에 있지 않고 어디에 뛰어들어간다고요? 바닷속으로 뛰어들어간다니까요. 물고기 잡겠다고 자꾸 뛰어들어가는 거예요. 그리고 주님은 자꾸 건져 올리는 거예요. 야, 이놈아, 아니야. 너 여기 들어가면 안 돼. 넌 여기 세상에 나가면 넌 죽어. 라고 이야기를 하는 거예요. 그럼 그가 위에서, 이 사람은 물속에 들어가가지고 막 수영치다가 죽다 살아남았어요. 위에서 낚싯대 이렇게 하나 던지고 있는 사람이에요. 여러분, 사람 인간적인 눈으로 봤을 때 어떤 사람이 더 열심히 하나님의 일을 합니까? 그렇죠. 물에 뛰어든 사람을 우리는 뭐라고 이야기합니까? 충성을 다했다라고 이야기를 해요. 근데 하나님의 시각은 뭐예요? 아니다. 저놈은 내 속을 썩히는 놈이에요. 자기 주장을 하는 놈이에요. 자기 생각만 하고 있는 놈이에요. 하나님의 말씀을 믿지 않아요. 여러분, 하나님이 요구하는 건 네가 바닷속에 들어가서 건지라는 게 아니에요. 배 위에서 그냥 네가 낚싯줄 던지고 편안하게 망중한을 즐겨. 그냥 너 편안하게 쉬어. 그럼 네 낚싯줄에 내가 물고기를 붙여줄 거야. 그럼 넌 끌어올리기만 하면 돼. 끌어올릴 때 힘드니? 그럼 내가 크레인 준비해 줄게. 크레인으로 올릴 수 있도록 네가 낚시거리. 요즘은 TV 보면요, 재밌어요. 이 바다 나가가지고 물고기 잡는데 옛날에는요, 사람들이 쭉 서가지고 다 그물을 손으로 당겼거든요. 요즘은 안 그러더라고요. 요즘은 크레인이 있어가지고요, 양쪽에 크레인을 딱 걸어가지고 딱딱딱딱 걸어. 그러더니 땡겨. 그랬더니 양쪽에서 쫙 땡겨요. 사람들은 그 땡기면서 그물이 찢었는지 안 찢었는지만 보고 있어요. 그리고 거기서 올라오니까 그걸 끄집어가지고 크레인이 쫙 옮겨오니까 그 크레인을 언제 놓을 건지만 결정하는 게 사람의 일이에요. 너무 편해졌더라고요. 여러분, 그 크레인을 사람도 그렇게 올리는데 하나님께서 여러분들의 힘에 벅차면 크레인 동원 안 하겠습니까? 하나님이 다 해주세요. 근데 우리는 그런 하나님을 지금, 지혜는 하나님을 아는 것이에요. 그 하나님을 우리가 알아집니까? 지금 알고 있습니까? 그걸 지금 경험하지 못하고 있다는 거예요. 지혜를.
그러니까 하나님의 의로움도 모르고 하나님의 거룩함도 모르고 하나님의 구원도 잘 모르는 거예요. 내가 구원은 받았는데 다른 사람들한테 설명할 길이 없는 거예요. 설명할 길. 그래서 우리가 생각할 때 예수를 믿으라고 이야기를 하고는 뭐 합니까? 열심인 것만 보여주는 거예요. 열심인 것만. 그냥 뭐 집안에 설거지고 뭐고 청소고 다 집어쳐놓고 교회 가가지고 구역장이다 뭐다 해가지고 쫓아다니면서 막 열심히만 하면 하나님이 복 준다라고 생각을 합니다. 여러분, 하나님의 일은요, 내가 열심히 해서 받는 복이 아니에요. 하나님이 우리에게 복 주겠다고 처음부터 약속하셨어요. 하나님께서 오늘 이야기하시지 않습니까? 너희는 하나님으로부터 나서, 하나님으로부터 우리가 나왔다라는 거 하나만으로도 우리는 복받은 자들이에요. 하나님의 선택된 자들이거든요. 그 선택이 이루어졌잖아요. 그 선택이 어디까지는 순조롭게 가요? 예수를 믿는 것까지 <laughs> 순조롭게 잘 가요. 그런데 예수 믿고 나서부터 뭐 합니까? 예수를 보면서 뭘 해야 돼요, 내가? 그 안에서 하나님의 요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을 우리가 알아 배워야 되는데 그걸 지금 배우고 있어요? 못 배워요? 못 배우고 있는 거예요. 그래서 하나님에 대해서 이제 좀 알았어요. 아, 그렇구나. 하나님이 이런 분이시구나. 하나님은 원하시는 모든 걸 다 하실 수 있는 분이야. 내가 경험했어. 이제 알았어. 됐어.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이제 의에 대해서 가르쳐 주시는 거예요. 의로움이 뭔 줄 아니? 그건 너를 위해서 하는 게 아니고 누구를 위해서? 주변에 있는 불쌍한 사람들을 위해서 하는 것이란다. 그 사람들, 예수 믿지 않는 사람들, 그 사람들의 영혼을 위해서 네가 뭐 하라고? 기도하라고. 여러분들, 아브라함에게 천사들이 나타나서요. 내가 너를 뭐하게 하기 위해서? 공도를 행하게 하기 위해서 내가 너를 선택했더라고요. 공도. 그랬더니 공도가 뭐예요? 저쪽 타락한 족, 그 롯이, 자기 조카 롯이 있는 그곳에 있는 그 많은 사람들을 하나님께서 불태워 죽인다라고 했더니 그 사람들을 위해서 기도합니다. 저들이 50명의 의인이 있다면 살려주십시오. 45인이 있다면 살려주십시오. 40명이 있다면 살려주십시오. 30명, 20명, 10명. 계속해서 반복하면서 그들을 살려달라고 살려달라고 기도하는 거. 그게 아브라함이 할 일이었단 말이에요. 여러분들에게 하나님이 하라고 하는 일이 뭡니까? 의로움. 예수 그리스도를 통해서 우리가 배워야 되는 게 뭐예요? 그게 바로 의로움이에요. 그게 바로 우리가 해야 될 기도입니다. 그래서 예수님도요, 이 땅에 오셔서, 여러분 솔직히 이야기하면 예수님이 하나님이신데 밤을 새면서 기도해야 될 일이 있어요, 없어요? 없어요. 능력이 많은 거야. 그냥 다 되는 거예요. 근데 그분은 밤을 새면서 기도하셔요. 왜? 하나님의 의로움이 뭔 줄 알아요. 그러니까 이분은 우리에게 그 모습을 보여주시는 거예요. 사람들에게, 사람들의 구원을 위해서 계속해서 기도하십니다. 그게 예수 그리스도의 사역이었어요. 우리도 그 사역을 따라가는 겁니다. 이제 지혜 하나님을 알았으니 또 하나님이 원하시는 영혼 구원을 위해서 의로움을 우린 배우고 해야 돼요. 그러고 나면 내가 그들을 위해서 의로움으로 기도했어요. 그랬더니 하나님께서 나를 뭐예요? 거룩하게 해주시죠.
하나님의 거룩함이 뭔 줄 알게 되는 거예요. 아, 이게 구별됨이구나. 세상 사람들과 우리가 구별돼서 세상 사람들하고 똑같이 살아가는 것처럼 보이는데 세상 사람들보다 우리가 더 평안하고 승리하고 잘 살고 뭐 모든 게 다 좋아져요. 이상하다. 어떻게 이렇게 될 수 있지? 인간의 계산으로는 안 됩니다. 저 집 아이는 서울대 나오고 판사가 되고 검사가 됐는데 저 집은 맨날 싸움이야. 근데 우리 가족은 뭐 잘 된 것도 없어. 그런데 행복해. 너무 기뻐. 가족들끼리 너무 사랑해. 그렇게 하면서 살아가면서 무슨 일을 해도 형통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축복인 거예요. 눈에 보이는 것으로 축복받은 것이 축복이 아니고, 눈에 보이는 것으로 대통령이 됐다고 해서 축복이 아니고, 이 땅에서 하나님의 생명을 알고 평안하고 기쁨을 가지고 서로 사랑할 수 있는 그런 마음을 갖는 것, 그것이 바로 하나님의 가정입니다. 그러면서 우리에게 하나님은 거룩함을 맛봤느냐? 그럼 너희에게 뭐 구원을 얻으라 라고 이야기돼요. 여러분, 우리가 하나님을 경험해야 돼요. 그리고 정말 우리는 그 구원을 향해서 걸어가야 됩니다. 많은 사람들이 예수를 믿고 예수 안에 있다라고 하는데요, 그 사람들이 물속에 뛰어들어갔어요. 근데 주님이 오셔요. 이게 구원이 될지 안 될지 잘 모르겠어요, 저는. 물속에 뛰어들어가지 않고 배 위에 있는 사람도 구원 되겠죠. 근데 모르겠습니다. 저는 잘 모르겠어요. 그런데 중요한 건 이겁니다. 우리는 주님 안에서 있을 때 하나님의 구원을 받습니다. 내가 세상에 나가서 내 방법으로 살려고 하지 마십시오. 세상에 있다 할지라도 그 세상은 주님 안에서 내가 그곳에 나가 있는, 세상의 모든 이 지구, 우주는 다 주님 안에 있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그 안에서 하나님의 기쁨으로 승리할 수 있는 정말 하나님의 자녀임을 잊지 않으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그 마지막으로 기록된 바 자랑하는 자는 주 안에서 자랑하라. 요 31절의 말씀이 오늘 설교의 맥이었어요. 주 안에서 자랑하라. 주 밖에서 내가 승리했습니다. 승리의 나팔을 붑니다. 내가 전쟁에 이겼습니다. 이걸 이야기하는 게 아니에요. 주 안에서 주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지혜와 의로움과 거룩함과 구원함을 체험하고 경험하고 그 이상의 것을 요구하지 마십시오. 그 이상의 것을 여러분들이 달성하려고 하지 마십시오. 그냥 주님 안에서 이것을 누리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의 기쁨을 가지시는 여러분들 되시기를 축원드립니다. 오늘 시간에 합심으로 기도하시는 시간 갖습니다. 오 할렐루야. 하나님 아버지 감사.